깨닫고 또 기도해요. 또 감사해요. 내 곁에서 변치 않고 영원하길 기도드리죠. 듣고 있냐?
소개팅했나?
그런 거지.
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겐 사치라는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니 그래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뭐 별거겠어요. 그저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입에서 맴돌죠. 나 그대가 있지만 거친 세상이 아니라 거친 세상이지만 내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다짐하죠. 또 약속하죠. 그대 곁에 변치 않고 영원하길 약속할게요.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 그래 사치 콩콩이 사치
저리 가!
내겐 사치 내가 상상하고 꿈꾸던 사람 콩콩 정말 사랑하고 있다고 나 말할 수 있어서 믿을 수 없어.
삼식님 곧 시작할 것 같습니다.
정말 믿을 수 없어. 내가 어떻게 내가 감히 사랑할 수 있는지 말야.
무려 우리 함께 잠드는 이 밤과 매일 나를 위해 차려진 이 식탁, 나만의 콩콩 나의 콩콩 내게 사치라는 걸
야, 이러고 있었냐?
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그게 그림이죠. 빛나는 하루가 뭐 별거겠어요. 어떤 하루던 그대 함께라면 뭐가 필요하죠. 나 그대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힘든 세상이지만 곁에 콩콩이 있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요. 콩콩님 이웃이라서 부르는 겁니다. 내 곁에서 변치 않고 영원하길 기도드리죠. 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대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이웃 나의
석양이 진다.
나.